동전 지갑 프레임으로 저는 파우치를 뜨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생긴 걸 원형뜨기로 해서 두 장을 붙여서 프레임을 연결해 줄 거예요. 저는 매직링에다가 여덟 코, 짧은뜨기 여덟 코로 시작했고요. 두 번째 단은 한 코에 두 개씩 열여섯 개죠? 열여섯 개. 그 다음에는 하나 둘 하나 둘 늘림을 해주어서 늘리는 부분마다 색을 바꿔주었어요. 그리고 또 몇 장 뜨다가 또 색을 바꿔주고, 늘리는 부분마다 색을 바꿔주니까 어디서 늘려야 하는지 알겠죠? 그래서 저는 이것을 지금 열일곱 단까지 뜨는 중입니다. 여기는 계속 늘리는 부분이에요. 실은 함께 가져갈 거예요. 같이 가져가야만 뒤에가 이렇게 깔끔하게 된답니다. 조금 어두운데. 실을 계속 같이 물어가며 떠주면 됩니다. 늘림, 코늘림 부분만 실색을 바꿔주었고, 색은 뜬 사람 맘대로 예쁜 색 배합해서 뜨시면 돼요. 코늘림은 여기 마지막에서 코늘림을 해요. 여긴 안 하고, 그럼 여기까지 떠준 다음에 여기 코늘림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코늘림 할 때는 이렇게 다 뜨지 않고 두 코를 남긴 다음에 색을 바꿔주고 여기에서 코늘림을 해주죠. 두 코, 다시 색을 바꿔줍니다. 이렇게 바로 뜨면 한, 한 코를 여기 더 뜨게 되는 셈이라 바로 뜨면 안 되고 바로 앞에서 색을 바꿔줘요. 바꿔주면서 계속 실을 물어가며 같이 떠서 저는 총 열일곱 단을 뜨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떴던 파우치고요. 프레임을 이용해서 만든 프레임 파우치예요. 이렇게 앞뒤로 한 장씩 떠서 밑에는 이렇게 공간을 다시 떠서 공간을 만들어 주었어요. 지금 프레임이 없어서 뭐 지갑만 떠봤는데 여기도 따로 떠서 공간을 만들어 주었어요. 여기에 프레임만 이렇게 연결하면 됩니다. 앞뒤로 두 장을 떠서 공간을 만들어줘서 프레임만 뜨면 돼요. 그래서 여기 앞에 한 장 떴고 한 장, 이제 이번에 이거 뜰 차례거든요. 이렇게 색을 바꿔가며 뜨니까 어렵진 않아요. 전혀 어렵지 않고 늘리는 부분에서만 색을 바꿔주고 맨 마지막 부분에서, 여기 마지막 부분에서만 실을 바꿔주면 여기 마지막에서 두 코만 늘려주면 됩니다. 그러면 색 바꿔주면서 뜨니까 굉장히 이뻐요. 이렇게 해서 프레임이 아직 프레임을 못 구해서 뜨지를 못했는데 이렇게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밑에 공간 떠주고 붙여준 다음에 이렇게 뜰 거예요. 요즘 요거 뜨는 재미에 푹 빠졌답니다. 요거 핸드메이드 패치 하나 붙여줘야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요. 이거는 좀 조금 커요. 여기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프레임이에요. 이 사이즈가. 그래서 이렇게 좀 파우치를 쓸 거라 공간이 있죠? 예쁘게 한번 떠보세요.